짠.
짜잔.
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
네.
어떻게 하는데?
어떻게 하냐면 일단은
대충 이제 여기서 캐릭터를
전 파랑으로 할 겁니다.
아이씨, 내가 파랑 하고 싶었는데.
그래,
빨강. 아, 됐어. 나 빨강 할게.
이렇게 양벌 한 마리.
이렇게 세 마리씩 있어. 당신 것도 보십시오. 이렇게 있군요.
그 다음
이런 거는 필요 없고.
이것들도 좀
자, 그리고 자, 대충 여기 있는 것들을 색깔에 맞춰서
네. 어떻게 알았지?
색깔을 맞춰서 이렇게 아, 여기 아니구나.
저도 저도 싶은데.
여기 이렇게 막 두는 건데 이땐 두려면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, 그리고 요거 두 개는 필요 없고, 잠깐만요. 대수씨.
네?
자, 이거를 굴려서 나온 숫자만큼 갈까요? 아니면 이거를 골라서 나온 사람이 갈까요?
이거 둘 다 해야죠.
아니죠. 하나만 해야죠.
숫자요.
숫자요? 오케이. 그럼 일단 가위가위보를 합시다. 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아, 제가 졌네요. 그럼 대수씨가 먼저 하고 그 다음 제가 할게요.
써주세요.
근데 잠깐만요. 일단은 여기서 이거를 사용하면은 잠깐만. 일단은 이렇게 있어.
네.
근데 내가 이렇게 여기 있는데 만약에 주사위 줘보세요. 주사위를 던졌는데 세 칸이 나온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! 이거 있잖아요. 그럼 이걸 얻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렇게 해서 막 모아가지고 막 또 이번에 보라색으로 얻어서 이렇게 칸을 다 채우면은 하나 얻는 거예요. 그리고 그래서 이 6칸을 다 채우면은 이기는 건데 요거를 이제 쓰면은 어씨 어디 갔노?
네.
요거를 이제 쓰면은 이제 자기가 가지고 싶은 걸 한 번에 이렇게 딱 가져갈 수 있어요. 대신 한 번밖에 못 써요.
시아가 무지개를 갖고 간다면 내가 이걸로 무지개를 갖고 가주지.
그래서 이거를 다 놔야 돼. 그때 동안 기다려야 돼. 자, 이렇게 다 정리를 했고.
오.
야. 자, 그러면은 너가 먼저 이겼을까? 네가 먼저 주사위 굴려.
응.
1.
1. 한 칸만 가요. 거기서 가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자, 여기서 일단은 여기 중에서 뭘 고르고 싶어? 뭘 하고 싶어? 예?
모자.
오케이, 모자 쓰네. 그러면은 대순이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한 칸 나왔으니까 여기서 한 칸 가고 희야.
이거
아, 여기 냅두세요, 여기. 그럼 희야 갑니다. 희야는 1보를 할게요. 일단 여기 원래 처음 했어요. 주사위 3
넘어가라.
1 2 3.
날 왜 밟아?
자, 대순이
이 나와라 뚝딱.
못 나왔노? 2 나왔는데? 진짜로? 1. 아니지! 너 여기 있었지. 그니까 1, 2.
야, 근데 이거 뭐.
그거 어쩔 수 없어. 희한다. 희야 또 1.
그냥 노랑 그쪽 아니야, 이쪽인데.
1. 희야 여기에요. 대순이. 잠깐. 응? 잠깐 문제가 있었어. 근데 또 던져.
이 나와라 뚝딱.
1 나왔다 뚝딱. 자꾸 왜 나 쫓아와.
아니, 뭐야.
나간다. 아, 하지마. 또 1 나왔다 뚝딱. 아싸, 노란색을 가져갑니다. 뾰로롱. 아, 근데 대순아.
3 나와라 뚝.
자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여기서 대순이가 뭔가 인원이 필요할 때, 한 명 더 보내고 싶을 때 또 한 명 더 보내도 돼.
응.
근데 만약에 한 명 더 보냈는데 친구랑 같이 만났다? 그럼 얘를 업어갈 수 있어.
응.
아니면 그냥 훔쳐서 가거나.
응.
오케이? 자, 그럼 당신이 하세요.
야. 3 나와라.
뚝,
아니, 4도 있어?
4, 1.
민.
4는 없어. 3이 최대야.
3 나와라 뚝딱.
1 나왔다, 뚝딱.
뚝딱.
자, 이거 가져가세요, 노랑색.
땡. 1번. 꿀 먹는 중.
자, 그러면은 주사위에서 굴립니다. 2가 나왔어. 잠깐, 나 어디 있었어? 나 여기 있었지? 그러면은 1, 2니까 여기고.
금, 아니, 3 나와라 뚝딱.
금 나와라는 또 왜 나와? 오, 3 나왔네. 뚝딱. 1, 2, 3.
갖고 와야지.
하지만 둘이 뭐? 둘이 이렇게 했는데 맞지가 않아요. 치아 나가요, 지금.
그럼, 네.
그러니까 얘는 따로예요.
오, 그래도 두 개 얻었다.
자, 주세요, 저. 주사위.
저 걸잖아.
여기 있네요.
하나는 없네요. 쭉. 그럼 저도 지금 대순이랑 같은 지경. 자, 건대순 해.
3 나와라 뚝. 아니, 3 나와라 뚝딱. 응, 1.
1 나왔다. 뚝딱 1.
1 나.
2 나와라 뚝딱. 1 나왔다 뚝딱.
2 나. 1 나와라 뚝딱.
1 나왔네 뚝딱. 여기 1 나왔다. 이제 뚝딱 그만, 뚝딱 그만. 잠깐만요. 얘도 맞지가 않아요. 여기 냅둬야 돼요. 아, 저기요. 여기도 옮기지 마세요. 자, 1 나와라 뚝. 아, 3 나왔네. 자, 1, 2, 3. 무지개. 꽝 나와라 뚝딱.
3 나와라 뚝딱.
3 나왔네 뚝딱. 1, 2, 3.
무지개는 제가 먹고 갈게요.
퓨. 제발 1 나와라. 대순이 일단 한 개 완성. 제발 1 나와라. 1, 1, 1. 아, 여기서. 하나, 둘, 셋. 그래도 이거 얻었으니까. 잠깐만.
희야 하나 완성.
맞죠? 맞지, 맞지? 잠깐만. 어디 있었어, 나?
응?
나 지금 여기 있었잖아. 그러니까 1, 2, 3.
희야 3칸 갔잖아.
여기네. 먹는 거 아니에요. 하세요.
오케이. 2 나와라 뚝딱.
아, 뚝딱 좀 그만해. 2 나왔네, 근데 진짜. 1, 2. 어디 갔노, 주사위?
여기 있잖아.
여기 있네. 아, 민망, 민망. 아이씨, 또 3이야. 나 왜 이렇게 3만 걸려. 안 돼.
희야 3만이.
1, 2, 3. 제발 1 나왔으면 좋겠다.
1 나와라 뚝딱.
1 나왔네, 뚝딱. 재순이 지금, 와, 2개 완성, 2개.
두 개 완성. 완성.
부러워 죽겠네. 제발, 제발, 제발! 1! 아싸! 나도 1.
하나 완성.
잠깐만. 나도 하나 완성. 그것도 노란색으로.
좋겠다. 하지만 난 무지개가 있지.
젠장. 하셈!
3 나와라 뚝딱.
1 나왔네, 뚝딱.
아, 숟가락 부족했다, 이 몸에.
<laughs> 무슨 소리야. 1 나왔다, 뚝딱.
3 나와라 뚝딱.
1 나왔다, 뚝딱.
내가 1등이 됐다.
2 나왔다, 나. 1, 2, 아싸, 한 칸. 근데 아직 부족하네.
<laughs>
그래도 피칭.
찌찌
왜 저래? 던져, 던져.
1 나와라 뚝딱.
1 나왔네, 뚝딱. 이거 먹고.
냠.
하지만 맞는 게 없어요.
초록색을 먹고 와야겠다.
그래서
어딨냐, 주사위. 눈이 안 좋았네요, 제가. 아, 여기 있다, 주사위. 찾았다, 드디어. 3.
3 나왔다 뚝딱.
그러면은 넌 지금은 1, 2, 3. 오, 이번엔 주황색. 하지만 맞지 않아. 에? 잠깐. 2가 왜 여기까지 날라와 있지?
3 나와라 뚝딱.
2 나왔네, 뚝딱. 1, 2. 나 3 나왔음. 1, 2, 3. 이거 왜 여기 있어? 자, 가져갑니다.
응.
장착.
하지만 한 개가 더 필요. 한 개가 더 필요해, 형.
맞아. 해.
1 나와라 뚝딱.
3 나왔네, 뚝딱.
1, 2, 3.
잠깐만, 나 여기 있었죠? 1, 2. 여기 맞네. 자, 나 한다. 어디 갔노? 여기 있다. 어차.
와, 난 벌써 3개나.
1 나왔다.
3개는 아니네, 2개네. 야, 나 몇 개 완성한 거야?
하세요, 하세요, 빨리. 하세요.
1 나와라 뚝딱.
1 나왔네, 뚝딱.
냠.
주황색이니까 맞네.
얘다, 얘.
대순이 3개 완성. 잠깐만, 나 지겠는데?
합체. 나한테 하란 무지개가 있는데.
2 나왔다, 뚝딱. 나 여기 있었죠?
네.
1, 2, 아싸.
하지만 뭐 짝꿍이 없습니다.
맞네.
짝꿍이 없어서 따로 놔둬야 돼.
잠깐만요.
네?
이거 이렇게 빼서 바꾸는 것도 돼요?
아니요.
안 돼요. 왜요?
그러면 그 친구 무반이야!
아, 설명서에 있는지 한번. 예, 그런 게 없네요. 오, 똑똑해졌네요.
네. 공부를 많이 했어요.
자, 빨리 합시다.
좋아요.
하세요.
3이랑
잠깐만요. 방금 당신 주황색이었죠? 그래서 방금 주황색 가져갔으니까. 1, 2, 3.
노랑 냠냠. 냠냠.
안 돼요. 건네서 왜 이렇게 많아. 아, 나 지겠는데? 1.
오, 이 보라색 이제 하나.
1. 잠깐!
응?
저 이거 사용할래요.
네? 안 돼! 뭐 갖고 갈 거죠? 무지개요? 네.
무조건 무지개지.
저도 이거 쓸래요.
빨리 해, 빨리, 빨리. 어?
저도 이거 쓸래요.
쓴다고요?
네.
쓰세요.
안 돼. 건대순이 1이 안 나오는, 건대순이 1이 나오는 이상 난 진다. 건대순이 1이 나오기 전에 난 빨리 이것을 다 없애야, 빨리 다 해야 된다. 1, 2, 3. 아이씨. 건대순이 1. 아니죠.
<laughs>
여기죠. 어디 반칙을 쓰려고. 2, 1, 2.
제발 한 개가 어딨지?
잠깐만. 저 여기 있었죠. 1, 2. 아싸! 무지개 파워.
잠깐만요!
왜요?
저 찬스 있잖아요. 다시 되돌리는 방법은 없나요?
없어요.
아니요, 줄게요.
네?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두두!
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안 돼요.
안 돼, 졌다.
당신 하세요. 뭘 졌어요?
네.
저 아직 3개나 남았다고요. 근데 당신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하니까 한 개밖에 안 남았. 하지만 이거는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다시 빼야 돼요.
맞는 거?
없어요, 없어. 지금 얘밖에 안 남았는데 안 된 게 얘밖에 안 남았는데 안 맞잖아요. 저 합니다. 제발! 2 나네요. 1, 2. 하세요. 정말 좀 세세 던지세요. 건대순, 너는 1이 안 나오는 이상 절대 여기서 끝낼 수 없다.
제발, 일 나오지 말아라!
2, 아따.
일 나오지 말아라!
1, 2,
아, 빨리빨리 가야 하는데. 3 나와라.
1.
3 나와라. 뚝딱 할걸!
3 나와라 뚝딱 안 해서 효과가 없었나 보네.
3 안 나와.
1 났어 또. 아유, 뭐, 난 1맨이야. 아, 내가 1벌이라 가지고 1만 나오나 보네.
3맨.
던져.
3 나와라, 뚝딱.
넌 2는데?
난 2벌인데?
1, 2.
나도 2벌이야?
건대순 최대한 빨리 가야 돼, 1쪽으로. 나 3. 1, 2, 3.
3 나와라, 뚝딱!
1 나왔다, 뚝딱!
하지만 무지개다.
제발 나 1 나와라, 제발! 아이씨, 여기서 3이 나오면 어떡해! 1, 2, 3. 아이, 정말. 지겠는걸.
주세요.
네. 여기 있잖아요.
주세요. 주세요, 주세요. 저 선글라스.
아, 여기 있잖아요!
비싼
응? 촬영 중이에요, 지금. 폭력을. 2 나왔네. 1, 2. 안 되겠다. 안녕.
뭘 봐!
촬영.
전가요?
네네, 하세요. 촬영 문제.
2네요. 아니죠, 저죠! 방금 당신 이거 해가지고 저네요, 저요, 저. 1. 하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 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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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들어가랑.
3. 1, 2, 3.
이제 빨강 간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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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 1.
제발, 제발. 3 넘어라 뚝딱. 응?
2 났는데요, 뚝딱.
아샤, 1번이지, 1번.
제발. 1. 1벌이어서 1. 아, 이제 여기 있네. 노란색은 없군요. 근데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다시 생긴다. 뽕. 자, 하셈. 안 돼, 빨간색이랑 가까워지고 있어. 안 돼.
짜와.
아니죠. 당신 여기 있었죠. 1, 2, 3. 여기 맞네? 죄송. 아씨, 코로나. 2, 1, 2. 아, 빨리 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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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빨리.
1 나와라.
아싸, 기회를 놓쳤습니다, 대순씨는.
아, 또 한 바퀴 돌아가야 돼.
그동안 나는 또 계속 이거 얻으려고 해야 돼? 나 저기 여기지? 나 여기야, 여기야.
거기다.
여기야? 아싸.
좀 많은 건 없지롱.
하지만 맞는 게 없다. 아이, 정말. 이거를 조금만 더 아꼈더니.
아, 뒤로 가고 싶다.
뒤로 가기는 없어요. 3, 1, 2, 3. 갑니다.
저 찬스 쓰고 싶어요.
3, 1. 없어요, 그런 건. 1, 2, 3. 아싸, 보라색!
오, 로로로 찬스가 색깔이 바뀌었다. 너덩.
나가. 아, 없어요.
찬스, 찬스.
아, 찬스 없다고, 내다. 이미 썼으면서 자꾸 반칙을 써. 저기요, 촬영 중이에요. 삐지시면 안 돼요. 자, 빨리 하세요.
주사위를 주세요.
던져. 아, 진짜 좀 권대수 살살 던져. 권대수 너 2야. 아, 권대수 진짜 살살 좀 해. 1, 2, 2도
빨리 여기 저기.
1. 해. 너도 1. 슉.
1.
딱 정확하게 1 나왔네.
아싸!
하지만 두 짜리가 없다.
이거 빼면 안 돼요?
이건 돼요?
뺄 수 있는지. 그런 건 없네요. 무지개 빼야 돼요. 잠깐만.
이거 누구 다리? 아이고, 다리.
저 3이요.
저는 3 걸렸었는데.
1, 2, 3.
제발.
오, 한 개 완성. 어, 뭐야. 아니네. 아이.
아니네.
또 어울리는 게 없어요.
제가 봅니다.
잠깐만요. 이거 하잖아요. 1이네요.
뚝뚝.
1. 호중.
빨간 색이 언제 나오려나.
아, 저 뭐 났어요?
1.
1이죠? 1. 하세요.
1.
너도 1. 보라색.
네. 치징, 치징, 찌.
쓸데없다. 아, 뭔 소리야, 냅둬.
치징,
아, 자꾸 반칙 쓰지 말고. 얜 이미 완성됐잖아!
치징.
아이씨, 이 자식 자꾸 반칙만 써가지고 못된 것만 배워갖고. 어디 갔어, 주사위?
치징, 치징, 치징.
주사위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치징, 치징.
아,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.
응.
1.
그쵸.
가자, 가자.
레탄이다.
3 나왔어.
가자, 가자, 나 먼저. 3. 예수 최대한 많이 나가.
1, 2, 3.
무지개.
들 공간 없음.
무지개 이거 뺄래요.
빼는 기능 없잖아요. 아니, 이걸 왜 써, 내놔.
자,
아, 비켜 좀. 3. 해.
1, 2, 3 넘어. 뚝뚝!
1, 2, 3.
오.
맞는 거 없어요? 당신 무조건 1만 나와요. 제발 나 1! 아싸! 뽕, 뽀로로롱, 뽀로로롱.
안 돼.
또, 잠깐만, 여기 있잖아. 돈, 또로롱.
하지 말지. 2.
2.
빨리빨리 가야 된대.
안 돼, 안 돼, 선생님이 오고 있어.
내가 구한다, 못생기.
1, 2. 뭐? 지금 나보고 못생겼다고 했냐?
3 남아라, 제발!
1 나왔다, 제발!
하는 거 없고요.
3 나왔다, 나왔다!
엄마.
근데 나 이거 질 것 같아.
패.
1 나와라, 뚝딱.
1 나왔네, 뚝딱. 아, 뭔 소리야, 여기지.
3 나왔네, 뚝딱.
3 나왔네, 뚝딱. 잠깐만, 나 여기니까 1, 2, 3. 여기군.
2 나와라, 나타닌자.
3 나왔다.
아!
1, 2, 3. 그냥 너 이거 먹었다고 치고 네가 그냥 이겼다고 하자.
그래.
자, 우승자. <laughs>
카메라.